한 장에 수십 메가바이트씩 차지해서 아이폰 저장 공간이 부족하신 분들은 자주 쓰긴 어렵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폰 쓰시는 분들 중에 많은 분들은 사진이 잘 찍혀서 쓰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런데 막상 사진 찍을 땐 분명 잘 나왔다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앨범에서 다시 보면 뭔가 어색하고 마음에 들지 않는 사진들을 건지는 일이 허다하죠. 그래서 오늘은 아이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알아두셔야 할 인생사진을 건질 수 있는 카메라 설정 팁을 정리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영상 업로드하는 시점 최신 iOS 기준으로 설명드릴 거고요. 너무 전문적인 기술 용어보다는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아주 쉽게 풀어드릴게요. 초등학생 친구들이나 부모님 세대 분들도 부담 없이 들으실 수 있도록 이야기하듯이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로 살펴볼 건 바로 격자 설정이에요. 사진을 찍으려면 구도를 잘 잡아야 하는데 아무리 좋은 카메라를 써도 사람이 화면에서 너무 위에 있거나 한쪽으로 치우쳐 있으면 어색해 보일 수밖에 없거든요. 이때 카메라에 격자가 보이면 좋은데 아이폰에서는 아주 간단하게 이 격자 기능을 켤 수 있어요. 먼저 설정 앱을 열고 카메라 항목으로 들어가신 다음 구성이라는 메뉴를 찾아주세요. 거기서 격자라는 항목을 켜주시면 됩니다. 이걸 켜면 사진 찍을 때 화면에 가로 세로 줄이 생기는데 이 선을 기준으로 사람을 중앙에 두거나 배경을 수평 맞추기가 훨씬 편해져요. 특히 인물 사진 찍을 때 얼굴이 가운데 오게 맞추면 사진이 훨씬 안정적으로 보이고요. 얼굴이 더 작고 비율도 좋아 보일 수 있어요. 그리고 같은 구성 메뉴 안에 수준기 기능도 있는데 이건 아이폰을 수평에 맞게 똑바로 들고 있는지 알려주는 기능이에요. 사진 찍을 때 기울어졌는지 아닌지를 화면에 노란 선으로 보여주기 때문에 건물이나 인물 배경이 삐뚤어지지 않게 딱 수평 맞춰서 찍을 수 있어요. 또 하나 추천드리는 설정은 전면카메라 좌우 방향 유지입니다. 이건 셀카 찍을 때 꼭 알아두시면 좋아요. 이 기능을 켜두면 내가 셀카 찍으면서 화면에서 본 모습 그대로 사진이 저장돼요. 끄면 좌우가 반전돼서 머리 가르마나 배경이 거꾸로 나올 수 있거든요. 특히 글씨가 반대로 나오는 거 거슬린 적 한 번씩은 있으셨을 거예요. 그런 경우에도 이 기능만 켜두면 아주 편리하게 해결됩니다. 자, 다음은 촬영 포맷 설정이에요. 이 설정은 사진의 품질과 파일 크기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예요. 설정 앱에서 다시 카메라, 포맷으로 들어가면 고효율성과 높은 호환성 중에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나와요. 고효율성은 사진 파일 크기가 작아서 아이폰 저장 공간을 아낄 수 있지만 일부 컴퓨터나 앱에서는 사진이 안 보일 수도 있어요. 반면 높은 호환성은 우리가 익숙한 JPEG 형식으로 저장되기 때문에 공유하거나 편집할 때 걱정 없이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인물 사진처럼 디테일이 중요한 경우에는 높은 호환성으로 설정해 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좀 더 사진을 전문적으로 찍고 싶으신 분들은 애플 ProRAW 기능도 켜보시면 좋아요. 이것도 같은 포맷 메뉴에서 활성화할 수 있고 한번 설정해두면 카메라 앱에서도 상단에 RAW 버튼이 뜨는데 이걸 누르면 고화질 사진으로 저장이 됩니다. 이건 진짜 전문가들처럼 색감 보정이나 디테일 작업을 하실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기능이에요. 물론 단점도 있긴 해요. 사진 용량이 엄청 커지거든요. 한 장에 수십 메가바이트씩 차지해서 아이폰 저장 공간이 부족하신 분들은 자주 쓰긴 어렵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촬영 때만 껐다 켰다 하면서 쓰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자주 쓰는 기능 중 하나, Live Photo도 한번 점검해 보세요. 이건 사진을 찍을 때 짧은 동영상처럼 1.5초 정도의 움직임을 함께 저장해주는 기능인데요. 특별한 상황에서는 좋지만 매번 켜두면 용량만 많이 차지하고 오히려 흔들린 사진이 저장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꺼두고 필요할 때만 켜는 걸 추천드려요. 그 다음으로 추천드릴 설정은 음량 버튼으로 고속 연사 촬영이에요. 이건 말 그대로 volume up 버튼을 꾹 누르면 사진이 여러 장 연속으로 찍히는 기능인데요. 예를 들어 친구가 웃는 순간이나 아이가 움직이는 장면을 놓치고 싶지 않을 때 정말 유용합니다. 설정 카메라 해당 항목을 켜주시면 되고요. 카메라 앱에서는 볼륨 버튼만 눌러주면 바로 사용할 수 있어요. 또한 렌즈 수정 기능도 꼭 켜주세요. 이건 특히 초광각 카메라로 찍을 때 화면 끝부분이 이상하게 휘어 보이거나 얼굴이 납작해 보이는 걸 방지해주는 기능이에요. 설정에서 켜두기만 하면 아이폰이 자동으로 왜곡을 보정해줘요. 마지막으로 접사 촬영 제어기라는 기능도 살펴보면 좋습니다. 이건 피사체에 아주 가까이 다가갔을 때 자동으로 접사 모드로 전환되는 걸 제어하는 기능인데요. 어떤 분들은 이게 자동으로 바뀌는 게 불편하다고 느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기능은 설정 유지해서 접사 제어를 켜두고 카메라 앱에서 꽃 모양 아이콘을 수동으로 조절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너무 가까이서 인물 사진을 찍으면 오히려 왜곡되거나 흐릿하게 나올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아이폰 카메라에서 설정 하나하나만 잘해두면 매번 촬영할 때마다 사진 퀄리티가 확 달라집니다. 특히 인물 사진 찍을 일이 많으신 분들, 소개팅 프로필 사진, SNS 업로드용 사진 찍을 분들에게는 정말 도움이 될 거예요. 남는 건 결국 사진이라잖아요. 아이폰처럼 성능 좋은 카메라를 잘만 활용하면 누구나 인생 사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설정들 당장 하나씩 적용해 보시고요. 다음 사진부터는 훨씬 만족스러운 결과물 얻으시길 바랄게요. 다음 영상에 또 다른 사진 촬영에 도움되는 팁들 준비해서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